현대제철 사우 여러분, 저는 그림 그리는 이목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뭐 제 눈이 어떤 보이지 않는 어떤 순간이 왔을 때 왜 이럴까라는 어떤 뇌에 대한 질문을 많이 했었죠. 어, 화가도 못 되고 끝나나? 하, 아쉬움이 많더라고요. 그래도 완전히 안 보일 때까지 계속 꿈을 꿔보자. 시간이 조금 지나니까 저인데 살면서 자연스럽게 다가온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에 특별하게 내가 막 이기려고 용을 쓴 건 아닌 것 같아요. 스마일을 하게 되는 거는 어 제가 이 휴대폰에는 조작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문자를 보낸다든가 잘못 눌러가지고 갈매기 딱 딱 오는 어떤 그걸 딱 봤는데 제가 쿵 받아버리는 거죠. 아, 그래, 웃으면 좋겠다. 그냥 웃자. 그게 처음 제가 스마일 하게 된 계기였습니다. 뭐 제가 그림을 억지로 그린다면 또 그릴 수 있겠지만, 아, 이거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. 제일 맞는 것이 영 살에서 두 살짜리 교재가 있는데 그 그림을 그대로 흉내를 냈었어요. 아주 간단한 작업들, 그 부분이 맞았어요. 몇 달을 했었죠. 왔다 갔다 하면서 오해도 많이 받고 그거를 어, 흉내를 냈어요. 여기 왔어. 다시 진짜 태어났는 같은 이 평온함이 오더라고요. 각기 다른 사람들입니다. 한 한 시간 정도 이 스마일을 백 개를 그렸었어요. 그 일어서 가지고는 제가 너무 놀랐어. 아니, 웃음이 다 다른 거야. 어떤 웃음이 나올지는 몰라요. 저도. 이 색깔에서는 이런 웃음이 오고, 이런 어떤 텍스처, 그러니까 어떤 질감이라든가 이런 게에서는 또 가고, 결국은 아, 내하고 계속 관계를 했던 것 같아. 내하고 남하고의 관계더라는 거예요. 그림을 못 그리게 됐을 때 정말 힘들었거든요. 그 전에 삶을 이렇게 생각을 해봤었어요. 그 전에도 똑같은 고통, 힘들다 하는 부분이 있었더라고요. 그때 어떻게 지내갔었지? 그 고통이 있어서 기쁨이 주어졌구나, 이런 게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벽에다가 적어 놓는 것이, 고통은 하늘이 나에게 준 보약이다, 이렇게 써놨어요. 제가 위안이 되는 거예요. 고통을 주고 힘듦을 준 거는 좋은 걸 주기 위한 전조짐이다, 이런 어떤 결정이 내려졌는 거죠.
우리가 아름답다 하는 그 부분에 보면 이 나무들이 자라면서 잘려나간 부분이에요. 너무나 아픈 부분이야. 그런데 우리가 아름다움으로 써 있다는 거야. 그거 참 신기한 거거든요. 우리가 살면서도 아, 즐겁다라는 그 부분 뒤쪽에는 꼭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게 즐거운 것 같아. 분명 뭔가 주어질 때는 힘듦을 줘요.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한번 자기를 한번 깊이 한번 생각을 해보고 한 번 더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어요. 이 대나무를 보면은 마디를 지어가면서 이렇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견고한 거죠. 어, 자기를 한번 깊이 바라보는 매듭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현대제철 사우 여러분, 제 이 스마일처럼 활짝 웃읍시다. 힘내이소! <laughs>